리황이니? 저 끌려가는 애가 누군지를 봐야겠다. 여기 어디지? 시체 위치? 화물칸, 갑판.
Keep pressure here.
Hold him down. What madness is this?
내가 붙잡혔단 말이지.
Twenty years my
누구세요?
steward, and never a doubt on your sanity.
역에 있었다고?
Explain yourself. Those ungodly beasts carry you. Curse! Throw them back or doom us all!
그러니까요. 어렵네요.
Tie him up and put him in the lazarette with those things. He may yet find his senses.
네, 헨리 에반스고. 얘가 의무관 조수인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Fine, John. Been in worse spots, I think. Where's the rest
뭔가 관리 관사인데 뭘까? 선내 관리 관사. 아니 잠깐만, 인도 사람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저 친구가 칼로 찌른 것 같거든요? 근데 누군지를 모르겠네? 알 수 없어. 아, 근데 얘가, 얘가 되게 난이도가 낮은데? 어디서 이름이 나오나? 응, 갑판장이시네요. 왜 선장님이죠? 아, 이거 화가고 도축업자고. 누구세요? 어디서 많이 나오는데? 반란이다! 아, 얘가 그 니콜스한테 죽은 애네. 위치상으로는 꽤 높은 사람인 것 같은데. 그래서 사 등 항해사 이런 사람 아니야? 아무리 봐도 약간 되게 낮은 사람인 것 같거든요. 이 사람도 뭐 낮은 사람인 것 같아. 대충 막 찍어놓고 나중에 맞추는 거지. 그래, 장로원 중에 한 명인데 누구냐, 넌? 러시아 사람이냐?
그, 이 에드워드 니콜스가 사람 두 명이나 죽이고 배 타고 떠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니콜스가 죽인 거 아니야? 죽인 사람이? 얘 주, 아니 잠깐만. 얘, 얘 죽인 사람 있잖아요. 얘, 얘 죽었을 때 한번 다시 봐볼까? 얘 어디, 어디서 봐야 되니? 아, 다른 애예요? 어, 여기, 여기, <laughs> 그래? 여길 다시 봐야겠다. 아, 지하 일 층이네. 아, 얘들아, 비켜봐. 아, 여기, 여기, 여기.
Put me down. Let go.
Easy now. You're in a bad way.
It's the squid. Where is my Frenchman?
아, 아니야.
The squid's gone.
여기는 딴, 딴 앤데?
Your mate was torn apart.
Damned. The beast is dead.
누구야, 얜?
How? How did you kill it?
그래, 여기 아직 이 사람이 살아있단 말이죠.
It left with the storm. Captain came up from the hold.
이 사람이 곧 죽을 거예요.
Said he chased it off. You should rest.
Curse like that does not built for us.
여기 있다. 아닌데? 윌리엄 호스콧이네, 얘는. 아, 윌리엄 호스콧이 죽이나? 잠깐, 일단 나갔다가 저길 어떻게 보지? 누군가 이렇게 쑥 하고 죽이거든요? 저 마틴을? 여, 여기서 누가 이렇게 죽이는데? 어디 갔어? 아, 사라졌어.
아, 그 시체 맞아요? 아, 이 사람이랑 이 사람. 피살. 아, 이 사람인가? 이 사람이다. 아, 맞네. 대사가 맞네. 그래.
Do you have a plan?
뭐.
Yes.
아, 아니네. 아, 누구냐, 넌 진짜?
Trade registration.
근데 얘를 얘가 죽이거든요? 더 이상 선장 말은 못 믿어! 라고 하는데 누구한테 죽냐? 그래도 모자가 있단 말이지. 나 이 등 항해사거든요? 이 모자가? 막 삼 등 항해사 아니야? 아, 잠깐만. 얘, 얘 마틴 아니야, 얘? 얘가 그 처음에 에비게일한테 불려졌던 마틴이고. 그래, 삼 등, 이 등. 그럼 얘도 뭔가 항해사란 말이지? 사 등 항해사겠다, 그럼 얘가. 장로원이겠지. 아, 얘는 누구지? 얘 진짜 완전 인싸인데요? 누구냐, 넌?
총살당한 대만인이요? 예, 예, 예. 아, 이거, 이거요? 그 막 찍었어요, 그냥. 아씨, 얘네들 중에 한 명인데 이래가지고 찍었더니 맞췄는데. <laughs> 얘네들 중에 한 명인데. 아, 거기 장면이요? 아, 그래요? 그 장면? 총살 장면 다시 보라고? 너무 잘 찍어버려서 오히려 헷갈리...
Hock Seng Lau, you have been found guilty by self-confession of the murder of Nunzio Pasquale.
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小姐，
Quiet. As captain of this ship, and by the authority of the East India Company and thus the Crown of England, I sentence you to death by firing line. Mister Wolf, when you are ready.
Right, sir. Ready, men.
볼프가 옆에서 이렇게 촥 하잖아.
Aim. Fire!
어, 잠깐만, 어디 보자. 얘는 빗 맞췄고, 얘도 빗 맞췄고, 얘도 빗 맞췄고. 아, 얘가 잡았네. 어, 와, 진짜 니들 총 못 쏜다. 인싸가 잡았네. 얘네, 얘. 그니까 얘, 얘가 지금 헨리 브레넌한테 잡혔는데 얘가 이름이 헨리 브레넌이구나. 오, 오케이. 어, 인싸 이름 맞췄어요. 어, 뭐야. 찍었는데 맞춰버렸네, 저런 거. 아니, 중국인은 안, 중국인은 열심히 바꿨는데 오히려 다른 애들이 다 맞았어. 제가 다 찍었거든요.
좀 잘 찍었죠. No! 뭐, 아니, 나 이게 뭔가 했더니 이게 원숭이였구나. 어, 얘 주방장이니 너? 뭔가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주방장이네. 주방장이구나, 너가. 넌 누구, 잠깐만. 넌 누구냐? 마틴을 알았는데. 너 존 데이비스 아니야? 얘가 마틴이란 말이지. 얘 어떻게 죽었어? 아, 그 인싸한테 맞아 죽었구나. 아, 헨리 에반스가 아니라. 아까 이름 뭐였지? 아, 약간 이 정도, 이, 이쯤 되면은 치매야. 아, 헨리 브레넌. 음. 너, 넌 누구니? 영국, 영국 사람은 아닌 것 같단 말이지? 피부색으로 봤을 때는? 시에라리온이 어디예요? 아프리카요? 아, 그러면 쟤 맞을 것 같아. 음, 얘 뭐야? 어떻게 죽은 거야? 피터를 살리려고? 왜 죽었지, 얘? 그러니까 딴짓하는 애들도 뭔가 좀 봐야 되고, 봐야 되나 봐요.
언제 찔린 거지 얘는? 피터. 피터를 살리려고 했다. 흠... 얘거든요?
Och no, you're cut.
Don't leave me.
Bear up,
어, 윌리엄 호스콧이고.
I'll stay with you.
Tell Pete's mother I, I, I tried my best
Aye.
to pull him back, to save him.
You tell her yourself. Brennan, bring the surgeon's kit.
브레넌 데려오라고 해서 얘, 얘인 거야? 어느 시점에서 찔린 거지?
What's all this, damn you?
이미, 이미 찔려서 걸어가고 있었어.
이 시점을 봐야겠고. 여기도 이미 찔려있네?
Mutiny! Mutiny!
여긴 내가 봤었고. 네, 그거 시체 왜요? 봤었는데? 아, 여기가 파트 삼이구나.
Let them go!
이분 누구시지? 왠지 여기 이 사람은 살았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 파트가 아프리카 이쪽이나 유럽에서 살지 않았을까? 카나리아 제도 쪽에서? 왠지 이 사람, 저 사람 생존한 사람인 것 같은데? 뭘까? 카나리아 제도로 갔을까? 이름은 뭘까? 그냥 승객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제인버드 양? 아, 제인버드 양 왠지 이쪽일 것 같은데. 아닌가? 에밀리 잭슨, 제인버드 양 둘 중에 한 명인데. 이쪽 누구세요? 아, 아, 아프리카로 갔네? 그럼 여기도 아프리카로 갔겠다.
어, 맞았어. 와, 누구누구 맞은 거지? <laughs> 네, 추리 게임이요. 어, 에밀리 잭슨 맞았고. 아, 주방장 맞았네요. 아, 존 데이비스 맞았어. 오케이. 어, 그러면 제인 버드양 여기도 아프리카로 갔겠다. 누구세요? 이 사람도 살지 않았을까? 승객, 승객 중에 한 명이겠지? 아닌가? 선원인가? 누구, 누굴까? 또 에밀리 잭슨. 에밀리 잭슨한테 죽었죠? 이름은 뭘까? 여기 인싸들 오고 있구만. 오, 뭐야. 아, 여기서 칼에 찔리구나. 존 데이비스고. 이 사람, 이름 뭘까, 이 사람? 음...
선내 관리관사일까? 선장 관리관사일까? 아, 근데 인도 사람 아닌 것 같아. 뭔가 선장 관리관사 아닐까? 아, 여기, 여기요? 이 상황이요? 이 상황 아주 개판이에요, 지금.